안녕하십니까. 7호선 이수역 8번 출구에서 기능성 신발을 팔고 있는 임병일이라고 합니다. 2주 전에 아내와 시장을 갔습니다. 앞에서 어묵과 국물을 즉석에서 먹을 수 있게 파는 집이 있었습니다. 시장 안에 있었는데요. 똑같은 제품을 파는 집이었습니다. 양쪽의 거리는 약 시장 입구를 통해 들어갔을 때 10m였습니다. 오른쪽에 하나, 또 왼쪽에 하나, 이 시장 골목을 통해서 들어갔을 때 말이죠. 경쟁 관계였습니다. 근데 이제 한 집, 손님이 없는 집은 그냥 오뎅만 팔았습니다. 네. 근데 다른 한 집은 손님이 월등히 많았습니다. 그 집은 첫 번째 오뎅 종류가 엄청 많았습니다. 그 집은 어묵, 치즈 어묵, 매운 어묵 등 5, 6가지 종류였습니다. 그리고 부산 어묵이란 어구까지 쓰여져 있었습니다. 지나가는 고객은 이 집이 무슨 집인지 모릅니다. 자세하게 매장 앞에 설명을 하는 것, 적는 것이 중요합니다. 조금 더 준비해서 지나가는 손님들을 놓치지 않을 수 있는 지혜를 발휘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